그런데 이 상장 기업 같은 경우에는 소액주주 같은 경우에는 장내에서 거래할 때 이제 양도소득세를 면제받습니다.
없죠, 우리나라는. 예. 예, 예,
그래서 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된 이후에 매도를 하는 게 가장 큰 절세 혜택이죠, 어떻게 보면.
예.
이거는 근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3.5 Love FM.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곧 투자에 플러스가 되죠. 비상을 꿈꾸는 비상장 주식을 알아보는 시간, 비상장 주식 플러스 리서치알음의 이동현 대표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3546번님, 요즘 같은 때는 투자하기가 무서워요. 이럴 땐 그냥 공부부터 비상장 주식 공부를 하면서 때를 기다리려고요. 그렇습니다. 공부하기 좋은 때.
아, 네.
네.
요즘에 오르는 건 금리밖에 없네요.
네.
<laughs> 네네.
달러하고. 네. 오늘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저도 이 궁금증이 있었는데 이제 비상장 주식도 투자하고 이익도 챙기잖아요.
네네.
그런데 수익 있는 곳에 세금이 항상 뒤따르니까 비상장 주식 투자로 얻은 수익에도 세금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
또 느낌상 좀 많을 것 같다는 <laughs> 느낌도 들어서 한번 요거 좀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네. 근데 이제 비상장 주식에서 일단 그 세금의 종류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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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뭐 거래하면 무조건 거래세는 내야 되고요.
비상장 주식인데도.
네, 맞습니다. 비상장 주식도 거래세는 내야 되고요.
예.
추가적으로 상장 주식에는 없는 양도소득세라는 게 또 있어요. 뭐 상장 주식에도 대주주 요건에 해당 네.
아. 대주주만 했죠. 큰 손들. 예.
근데 비상장 주식에는 무조건 양도소득세가 있고요. 지방세랑 증여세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증여세는 왜요?
증여세는 사실 이런 거예요.
예.
뭐냐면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시가가 불투명하잖아요.
예.
그래서 현저하게 낮게 팔 수도 있어요. 시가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예.
그러니까 시가를 일반인들이 알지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대주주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 주식을 뭐 현저하게 싸게 산다든가 이런 이슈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한테 혹시 증여를 할 때 모르잖아요.
못하니까. 아. 그렇지. 예, 비상장이니까.
시가를. 예, 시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증여세 여부가 발생을 합니다.
아. 첫 번째 증권거래세부터 볼까요?
네, 증권거래세는 말 그대로 그냥 거래할 때 내는 세금이죠.
예.
이제 매도자가 내는데요. 뭐 이것도 이제 상장 주식에는 0.23% 거래세가 부과되는데 비상장은 0.43%
네. 예.
<laughs> 네.
세금이 좀 비싸요. 네.
왜요?
<laughs> 비상장은 아무래도 이제 거래하는 데 있어서 이거 저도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예. 저 싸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거래소가 해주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해주는 건 없죠.
그럼 더 싸게 받아야죠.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매매 형태가 자주 있지는 않잖아요.
예.
이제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매 형태가 엄청 다양하게 빈번할 텐데 그래서 오히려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메리트를 준 거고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매 형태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세율이 조금 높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무래도 시장 참여자가 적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증권거래세는 납부할 때는 이게 주식 매도일에 속하는 반기 말 2개월 뒤까지 바로 안 떼가고 이게 좀 그래서 이제 이것도 직접 신고하고 납부해야 돼요.
아, 바로 안 떼가고? <laughs> 네네네. 예.
그래서 약간 뭐 애매한 점이 있고요.
예. 네.
그러나 이제 이 예를 들어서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에는 거기에서 이제 원천 징수를 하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을 할 때 플랫폼을 이용하면은 이런 점이 좀 편한 점이죠.
네. 음. 음. 많은 수고가 덜어지네요. 예.
네, 일단 본인이 가서 신고하고 납부하고 이게 또 이제 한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또 가산세도 붙어요.
<laughs> 하고 납부하고. 네.
그래서 이런 점이 조금 플랫폼을 이용하는 좋은 점이 이런 점이 있고요.
증권거래세. 두 번째는 양도소득세가 발생한다.
네네. 아무래도 규모가 제일 클 것 같아요.
예.
이게 세율도 세고요.
예.
먼저 양도소득세라고 하면 이렇게 매각할 때, 주식을 매도할 때 아무래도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서 일단 세금을 부과하는 거고요.
네.
수익금이 250만 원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공제액이 너무 적은데요?
너무 적어요.
네, 너무 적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올려주려고 지금 제도 개선을 하는 상황인데 현재까지는 250만 원까지가 기본이고요.
예. 예. 네.
250만 원 이후부터 이익금이 250만 원 이후부터 세율을 곱해서 산출하게 됩니다.
네.
세율을 또 복잡해요. 중소기업일 때, 중소기업이 아닐 때, 소액주주일 때, 대주주일 때 이렇게 좀 다양합니다.
네. 아. 네.
세율 차이도 좀 나고요.
음.
소액주주일 때는 10% 정도가 발생하고 대주주, 예를 들어서 회사의 지분율을 4% 넘게 가지고 있거나 그다음에 한 주식을 한 10억 정도 넘게 보유하고 있으면 대주주 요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때는 20에서 25%가 붙습니다.
음. 네. 음. 네. 요건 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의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하고 최대 30%까지.
네. 아, 네, 그럼요. 네, 네. 네, 이거는 또 1년 내에 팔면, 그러니까 주식을 좀 오래 갖고 있어라 라는 취지죠.
예. 음. 음.
그래서 1년 내에 팔면은 이 양도 세율이 30%까지 높아집니다.
네. 이때 대주주 기준은 뭐 아까 지분율은 4%인데 금액으로 따지면은 한 얼마 정도 거래하면 올라가나요?
아, 금액으로는 네, 10억.
10억?
네, 네, 똑같습니다.
아, 똑같네. 예, 비슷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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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양도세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은 그냥 10%라고 생각하면은 아닌가요? 제가 좀 잘 <laughs> 너무 과소평가한 건가요?
<laughs>
10억 밑으로만 하면 이제 예, 250만 원 빼고 10%고
네. 네.
양도세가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지방세가 예, 따라가야죠.
지방소득세는 뭐 따라가는 거고요.
예. 예.
그것보다도 중요한 게 이제 증여세입니다.
네.
이 간혹 주식을 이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시가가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 현저하게 싸게 예를 들어서 자녀한테 준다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시가 산정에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증여세를 부과를 하는데 이 시가를 어떻게 정하느냐, 이게 좀 이슈가 있어요. 뭐냐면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투자를 받았다.
네.
아니면 그 전 6개월 전에 그 사이에 투자를 받았다고 하면 그게 시가로 적용이 되고요.
예, 예.
상증세법에 또 시가 평가를 하는 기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시가를 매깁니다.
아. 예.
그래서 전체 거래 대금이 시가로 거래할 때보다 3억 이상 적거나 대주주가 30% 이상 싸게 거래하면 이때 이제 증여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예. 요것도 역시 대주주 정도의 고려 대상이겠죠.
네, 그렇죠. 네네네.
예.
아무래도 이제 규모가 큰 뭐 이런 이 편법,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벗어나기 위해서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소액주주가 더 주면 더 줬지 시가 대비 30% 이상 싸게 매수할 가능성은 매우 낮잖아요.
네네. 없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요거를 방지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예. 요 증여세도 역시 하여간 일괄 매기는 게 아니다.
네.
예, 어떤 상황에 따라서 증여세까지 매겨진다.
네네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네.
그러면은요, 우리가 세금에는 항상 마지막 솔루션이 절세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비상장 주식거래 절세가 가능해요?
사실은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도할 때만 납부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네, 그런데 이 상장 기업 같은 경우에는 소액주주 같은 경우에는 장내에서 거래할 때 이제 양도소득세를 면제받습니다.
이익이 또 있을 때. 예. 없죠, 우리나라는. 예. 예, 예,
그래서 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된 이후에 매도를 하는 게 가장 큰 절세 혜택이죠, 어떻게 보면.
예.
이거는 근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장을 했을 때 실익이 있어야지 되거든요.
예. 예.
사실 이제 상장 뒤에 이 주가 흐름이 좋지 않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거나 아니면 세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익이 많거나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이 상장 전에 매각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요.
네. 예.
그러니까 특별한 절세 요건은 없습니다. 사실 없고요. 이 가능하면 이 비상장 주식을 매수할 때는 상장에 좀 근접한 회사들을 매수하시는 게 단기간의 차익이나 그다음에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하죠.
예. 아니 근데 이게 최선의 시나리오가 있는 게 뭐냐면 비상장일 때 어떤 주식을 샀어요.
네네네. 네.
하고 이제 막 그 가격이 올라요. 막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해서 그럼 그때 팔면 양도세 10%를 내야 되는데 얘가 상장을 했어요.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하고 따상상이 됐어요.
그러면 매우 좋은 시나리오죠.
그러면 그때 그건 세금 안 내요?
그러면은 이제 상장 시장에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네.
내가 비상장 때 샀어도?
네네네.
그게 가장 큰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이제 회사의 이제 상장 스케줄이나 지난번 방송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심사 청구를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쭉 찾아보면서 그런 뉴스나 기사들을 쭉 찾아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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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대주주일 경우에는 또 이제 이거는 뭐 1년 이상 주식을 보유하면은 또 10% 정도 세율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주식을 좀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게 좋겠다.
네. 그렇죠. 예. 깎아주고. 예. 예.
라고 이런 측면에서 이렇게 세율을 이렇게 좀 나눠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분산 투자죠, 사실은.
네.
비상장 기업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한 회사의 주식을 이제 몰빵하기보다는 분산 투자하면서 절세 효과를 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비상장이었을 때 찾아서 <laughs> 주가 폭등 상장, 따상상 매도를 꿈꾸는 비상장 주식 플러스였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증권 플러스 비상장과 함께 했고요. 자, 우리 리서치 아름의 이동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정철진의 목돈연구소.